여기 보이시? 이게 뭐냐? 제가 오늘 비싸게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뭐냐면 여기 써있죠. 간, 간, 저기 간, 마그레브 X. 이게 근데 간 십삼이에요. 여기 보시면 간 십삼이라고 써있죠. 십삼. 어, 근데 오늘은 요거를 가지고 큐브 설명과 큐브를 다 맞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먼저 이거를 공개해야 되겠죠? 저도 지금 안 까봤어요, 지금. 자, 먼저 이거부터 까보겠습니다. 자, 와, 지금 뺐습니다. 먼저 공식 설명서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큐브입니다, 이게. 여기 공식 설명서. 어, 공식 설명서에 그 공식 그게 없긴 한데, 음, 네. 여기에는 여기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간 이렇게 하면 이게 다 들어있죠. 간이라고 써있죠. 간, 간, 간이라고 써있어. 그리고 이걸 다음에 다시 여기 속으로 넣겠습니다. 이게 알리에서는 여기 원래는 구만 원인데 알리에서는 삼만 원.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걸 한번 이제 뜯어볼 건데, 자, 진짜 이렇게 똑같이 생겼을까? 진짜 이렇게 똑같이 생겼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간큐브가 대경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가 자석이죠. 자석으로 열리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간이라고 써 있습니다. 간 맞죠? 간이라고 써있죠. 간. 어, 네. 요거를 이제 한번 대공개해 보겠습니다. 대공개! 자, 벙벙. 저 안 볼게요.
드디어 대공개해봤습니다. 여기 큐브가 보이시죠? 와, 간 십삼 마그레블입니다. 와, 느낌까지 엄청 좋네요. 와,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서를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는 간 큐브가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실 텐데 어, 저기 이 간 큐브는 알리에서 사면 더 좋아요. 근데 저는 쿠팡으로 사가지고 잠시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리. 와우. 저도 이제 큐브를 다 맞출 수 있어가지고 이제 이 여러분한테 제가 가르쳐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원래 못 맞히면 못 가르쳐 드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저는 공식부터 이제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네. 먼저 저는 여기다가 큐브를 담겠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섞어뒀어요. 저는 섞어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서는 최고의 공개 대박만이다. 제가 공식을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였습니다. 저 이제 공, 공식을 가르쳐 드릴 건데, 음, 공식은 별로 없어요. 그냥 간큐브에 대한, 그리고 여기 간 십삼이라고 써있죠. 저 옛날에, 좀 옛날이긴 하지만, 잠깐만요. 옛날에 여기 보이시는 그냥, 그냥 간큐브도 한번 사봤어요. 보이시는 간 십삼 말고요. 여기 보이시는 그냥 간큐브입니다. 이거 완전 다릅니다. 보이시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엄청 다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보관함도 다 다르고 하니까 더 비싸진 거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간스 큐브도 있어요. 여기 보이시면 간스 큐브 보이시고, 공식 설명서를 꺼내야 되겠죠? 제가 공식 설명서가 이렇게 간, 간 공식 설명서가 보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이, 이 간 큐브에 대해서도 다 나와 있고 하는데, 이렇게 보이시죠? 간. 이렇게 다 공식 설명서인데 저는 저가 가르쳐주고요. 네, 이렇게 되고요. 제가 이번에는 어떻게 공식을 설명을 할 건데요. 먼저 여기 꺼내보시면 이게 보이실 텐데, 어, 여기 간이라고 써있는 데가 보이실 거예요. 근데 꼭 간 큐브를 안 사도 되고요. 그냥 간, 간 큐브를 어떤 간 큐브도 살짝 비슷하긴 해요. 먼저 여기 간 큐브가 간 십삼 마그레브를 보여주죠. 어, 간 십삼 마그레브를 공식 설명을 해보시면 이걸 꼭 틀어보길 바랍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간이라고 써있는 데가 보이실 텐데 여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여기를 빼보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게 보이실 테 원래 그냥 간 큐브랑 다릅니다. 이렇게 빼봤습니다. 이렇게 먼저 간, 간, 이거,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간 십삼 마그레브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요거를 이제 돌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살짝 보면 써있을 거예요. 요거를 하면서 한 거예요. 전 다시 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공식 이제 설명을 해야 되죠? 먼저 소리부터 들어봅시다. 이렇게 소리를 들어봤다면 한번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지금은 안 가르쳐드리고 먼저 맞히는 걸 한번 봐보세요. 맞히는 걸 보시고 제가 이제 공식 설명을 똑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맞히는 걸 한번 봐보세요. 저는 그냥 원래 빨리 할 수 있는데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원래 이 곱하기 이가 그래도 더 쉽긴 한, 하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원래 저 엄청 빨리 할 수 있는데 지금은 고객 여러분들 때문에 엄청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계속 계속 쭉쭉 해드리면 돼요. 이걸 다 못, 못 맞추는 분들은 제가 엄청 쉽게 진짜 왕초보 진짜 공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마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계속 계속 마치고 있는데 엄청 천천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잘 보이시죠? 이렇게 되시면 와우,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다 맞춰졌습니다. 보이시나요? 큐브가 다 맞춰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식 설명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공식 설명을 가르쳐 드려야죠. 자, 이렇게 됐다면 먼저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가 있는데요. 어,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육 단계가 다 있는데 보이시면 이제 여기 귀, 이제 이걸 알아야 돼요. 여기 귀, 귀퉁이는 여기죠. 맨 끝부분. 그리고 보이시면 노란색 가운데 부분이라고 해야죠. 노란색 가운데 부분을 딱 놓습니다. 노란색 가운데 부분을 딱 놓고 흰색, 흰색을 찾아야 돼요. 십자가로 이제 흰색을 찾아야 됩니다. 십자가로 흰색. 십자가로 흰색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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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밖에 없는데요. 이제 여기를 맞추려면, 그죠? 흰색을 찾아야 되죠. 이거는 공식이 따로 없어요. 그냥 해다 보면 되는데 해보겠습니다. 그냥 돌려보면 어? 됐습니다. 여기 흰색이 들어왔죠? 또 해볼게요.
오! 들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좋은 거예요. 해다 보면 이건 돼요. 공식이 없습니다. 일 단계는 공식이 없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음, 또 해보면 여기 잘 보이시죠? 이제 또 해볼게요. 자, 해보면 그냥 하다 보면 된 거예요. 어, 벌써 세 개나 맞춰졌습니다. 이렇게 됐다면 뭐 여긴 안 맞춰지네요. 뭐 위로 올렸다 올렸다 해봐야 또 그러면 또 됐습니다. 일 단계 이게 꽃잎 맞추기라 하죠. 이렇게 일 단계가 완성됐습니다. 일 단계가 완성됐다면 이제 이 단계부터 공식이 살짝씩 생기죠. 이 단계, 일 단계, 이 단계는 엄청 쉽습니다. 이, 이런, 그건 따라할 수 있겠지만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 칠 단, 팔 단은 살짝씩 기본 설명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꽃잎이 위로 가게 놔둬주세요. 위로 가게 놔둬주고 돌려봐요. 어? 이번 설명은 여기, 여기 부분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이죠, 지금. 맞죠? 주황색은 맞죠? 주황색. 주황색이랑 밑에 부분, 밑에 부분의 가운데 부분이랑 똑같은 색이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돌려줘야 돼요. 오, 맞습니다. 맞음, 맞으면, 맞으면 여기서 옆으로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밑에 흰색 십자가가 맞춰줍니다. 그리고 또 돌려보고 위에 돌려봅니다. 파란색! 그러면 또 옆으로, 아니 옆으로 돌려줍니다. 그쵸? 어, 그리고 또 돌려보죠? 맞습니다. 이렇게 돌려주시면 또 돌려보고 주황색이 맞아야 되겠죠? 오, 주황색! 그러면 이 단계가 완성됐습니다. 근데 이럴 때 여기가 안 맞춰진다? 바로 옆으로 돌려줘야 돼요. 이 색면을 아래다가 놓고 맞는지 봐야 됩니다. 어? 여기가 안 맞죠? 이렇게 됐, 이상 여기 한 개가 있다는 건데요. 여기 한 개 있는 이상 돌려주면 맞죠? 여기가. 그러면 돌려줍니다. 돌렸습니다. 그리고 또 위에 한 개도 있죠?
위에 또 한 개가 더 있죠. 여기 어, 초록색이네요. 초록색. 초록색을 넣고 이렇게 해줍니다. 돌려줍니다. 그러면 흰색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흰색 십자가도 완성되고 보시면 여기 맞춰졌죠? 여기 맞춰졌죠? 여기 맞춰졌죠? 여기 맞춰졌습니다. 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살짝 난이도가 있는 삼 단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난이도가 있는데요. 음, 난이도 설명을 어, 그냥 먼저 흰색을 아래다가 놔둡니다. 자, 여기다가 그리고 돌려봐요. 어? 만약에 여기 주황, 주황색 부분이 일단 맞았죠. 그리고 옆에, 옆에 여기 흰색 부분이 맞으면, 흰색 부분이 맞으면, 제가 지금 흰색 부분이 놔뒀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흰색 부분에다가 놓아요. 이땐 오른손 공식을 써야 돼요. 그리고 또 이상 이렇게 된 때 여기가 맞아야 돼요. 옆, 옆 부분과 옆 부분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맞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맞았죠? 옆, 이 옆 부분과 이 옆 부분 맞았죠? 그러면 이 공식을 써주는데요. 이 공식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맞았을 때 돌, 잠깐만요. 돌 이렇게 해주시면 맞아요. 선생님이 똑같이 해준 거예요. 이거, 이거는 제가 지금 가르쳐준 걸 똑같이 해주고 다 맞춰줍니다. 일 층 맞추기예요. 그냥 이때는 저 아까 가르쳐준 거로 해도 바로 다 맞춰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제가 맞는 걸로 하면 일 층 맞추기가 완성됩니다. 이제 이 층 맞추기도 일 층 맞추기랑 비슷해요. 이 층 맞추기는 먼저 일 층 맞추기를 다 하면 이렇게 흰색 면이 다 한 면이 다 맞춰집니다. 그리고 이 층 맞추기는 돌려보면 어? 맞네? 일 빙고! 일 빙고라고 해요. 이렇게 된, 되고 여기 요 윗부분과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을 하면 절 이 공식을 따라해보면 돼요. 자, 어떻게 하냐? 지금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 여기가 맞죠?
하고 한번 이쪽으로 돌려요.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해줘요. 그럼 이, 이거를 이제 연속해주면 일 층 맞추기가 완성됩니다. 저도 한번 연습해볼게요. 계속 계속 그럼 똑같이 제가 가르쳐준 식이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똑같이 해주시면 이렇게 이 층 맞추기가 완성됩니다. 이제 사 단계가 끝나 이제 오 단계죠. 오 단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오 단계 엄청 쉬워요. 오 단계는 이제 이 선, 선이 그어지면 만약에 만약 선 아니면 이렇게 니은자 아니면 그냥 점 하면 이제 트위스트를 이때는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고 여기 돌리고 트위스트 하고 돌려주면 돼요. 그걸 또 이제 계속 계속 반복하는 거죠. 계속 계속 그걸 이제 반복하면 됩니다. 어, 계속 계속 반복해서 안, 만약, 만약, 만약 안 된다. 만약 안 된다면, 만약 안 되면 그 공식이 써야 됩니다. 뭐냐 하면, 제가 지금 갑자기 섞여가지고 보여드리냐고 석-, 갑자기 섞여가지고 엄청 빨리 할게요. 그 단계까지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걸 이제 계속 쭉쭉 해보면 이제 육 단계를 할 때가 옵니다. 육 단계를 할 때가 오면 육 단, 육, 육 단계도 쉬워요. 아, 뭐 육 단계는 돌리는 게 살짝 그래도 난이도가 있어요. 있긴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이제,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육 단계까지 가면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다 된 상태면 거의 오 분이면 완성됩니다. 자, 오 단계. 오 단계를 쭉쭉 해주면 이렇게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십자가. 보이시죠? 십자가. 십자가가 완성되는데 이렇게 하고 육 단계 요쪽 여기 흰색이 있으면 절대 하세요. 자, 또 섞였네요. 아니, 이렇게 천천히 제가 여러분한테 해주니까 자꾸 섞여요. 자꾸 섞여가지고. 그리고 칠 단계, 팔 단계도 진짜 괜찮은 부분이에요. 진짜. 진짜 저 거 진짜 인정하세요. 저 엄청 빨리 할게요. 진짜 빨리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육 단계는 자, 벌써 갔습니다. 육 단계는 해주고 또 이쪽으로 왔으면 이렇게 되면 와, 이렇게 하고 만약에 바구니 공식이 되면 바구니 공식을 하면 돼요. 어, 안 됐죠? 그러면 옆으로 다시 안 됐죠? 그럼 또 다른 쪽으로. 안 됐죠? 여기로. 안 됐죠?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서 위, 자, 위를, 자, 내리고 왼쪽, 내리고 왼쪽 하면 여기 맞춰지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자, 예.